여기서 예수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가서 오늘 여러분들이 그분을 모셔드리면 분명코 여러분의 삶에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송탄중앙침례교회가 이 도시에 설립된 지 39주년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축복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창립 기념 선물로 간식 세트를 1인 1개씩 드립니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성경 대탐험 레위기 11장부터 15장까지 말씀 강의가 오늘 오후 2시 진행됩니다. 성도 여러분을 초대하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평택 소년소녀 합창단 특송도 준비됩니다.
지난주 총남성교회 주관으로 봄맞이 교회 청소가 있었습니다. 섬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교육훈련구 주최 부모교육 세미나가 금주 금요 심야 기도회 시간에 애착관계 연구소장이신 변상규 교수를 초청하여 진행됩니다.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일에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중앙실버대학 봄소풍이 금주 목요일 용인 농촌 테마파크로 오전 10시 출발합니다.
작년 목장 모자 소풍이 주중반은 금주 화요일, 직장반은 금주 토요일 각각 오전 9시 출발하여 오후 4시까지 아산 영희산 휴양림에서 있겠습니다.
성지순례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2014년 2월 17일 출발하며 9박 10일 코스입니다. 정지선 장로 임혜숙 전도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남자 교구를 섬기던 이양범 목사께서 포항 소망침례교회 담임 목회자로 청빙되어 오늘부터 사임하게 됩니다. 목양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양범 목사입니다. 약 6년 동안 남성교회와 사회복직을 섬기며 분에 넘치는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존경하는 백욱순 담임 목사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를 인내로 참아주시고 사랑으로 보듬어 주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교우 여러분, 사랑으로 저와 저희 가정을 섬겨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거리적으로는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 송탄중앙침례교회를 위해서 많이 중보하겠습니다. 매일 승리하시는 아름다운 소식만 들리기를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인사 차렷 경례.
교인 동정입니다.